자, 매월서 백십 호가 떴습니다. 사월 십일 업데이트 미리 보기 읽어보겠습니다. 아란 은월 리마스터, 그리고 봄봄 프로젝트, 그리고 이벤트 <laughs> 레이디 플레어. 새로운 모습으로 돌아온 메이플스토리 M의 두 영웅들 아란과 은월의 새롭게 변경된 일부 스킬. 하, 부스터 상태에서 특정 스킬을 사용 시 초각성 상태로 진입이 가능하다. 원래는 그냥 각성만 됐는데 초각성이 된다. 어, 이걸로 더 세질 수 있다, 뭐 이런 내용이겠죠? 그 다음 Glacial Prison, 그 다음 Beyond Mastery 원, 투, Final Beyond. 그러니까 단계별로 이 주력 스킬이 올라가는데 마지막이 얘로 바뀐다는 거지. 앞에 있는 애들이 이렇게 바뀌고. 다음 은월 리마스터 스킬 미리 보기. 파쇄철초요, 소혼장막, 그 다음 환혼 요호진. 음, 이외에 변경되는 상세한 내용은 패치 노트를 기다려주세요 라고 합니다. 밑으로 내려보겠습니다. 아란과 은월의 리마스터 이벤트, 아란과 은월 전용 이벤트들이 기다리고 있다고 합니다. 이런 달성 상자들 주는 것 같고, 정확하게 뭘 주는지는 모르겠네요. 상자로만 돼 있어서. 그리고 여기 이거 초성비인데 모든 미션을 완료하면 초성비를 준다. Arcane Force Field 자사 진행. 어, 진짜 아란과 은월을 키우시는 분들 있죠. 그 분들만 깰 수 있는 이벤트인 것 같은데? 어찌됐든 다 깨면은 초성비를 주는데 아란하고 은월 전용이니까 얘네만 먹을 수 있겠죠. 밑으로 내려보겠습니다. 봄봄 프로젝트 원정대 입장계. 어? 특정 시간에만 참가할 수 있었던 원정대가 드디어 상시 참여할 수 있도록 개선됩니다. 클리어 가능 횟수가 이 회 지급되며 클리어 가능 횟수는 매일 오전 공시, 그러니까 자정에 초기화가 된다. 드디어 바뀌네? 어, 잠깐만요. 여기서 이제 원정대 시간 있었거든. 요거 일단 마이너스 해두겠습니다. 이거 마이너스 하고. 다음 프리셋 변경 시 라이딩 탑승 규칙 개선. 프리셋 변경 시 기존에 탑, 탑승하고 있던 라이딩이 해제되지 않는다. 오, 어, 이건 좋네. 라이딩이 해제가 안 된대요. 어, 이거 아주 좋은 것 같고. 유니온 전투지도 자동 배치 기능 추가. 어, 이것도 좋네. 뭐 수동 배치도 있고 자동 배치도 있다. 아, 내가 이거를 이제 선택만 하면은 자동으로 이렇게 채워지는. 나쁘진 않네요. 다음, 보스 연습 모드 설정 개선.
연습 모드 설정 시 버프와 포션을 각각 설정할 수 있도록 개선된다. 아, 원래는 포션 그게 안 됐는데 괜찮아요. 이것도 퀵 슬롯 타입을 설정할 수 있고 교체 가능한 포션을 확인할 수 있고, 음, 괜찮네요 이거는. 그 다음 콘텐츠 티켓 사용 개선. 몬파 입장 시 오! 한 번에 최대 백 개요? 그 다음 용사님을 위해 준비한 여러 개선사항 중 일부를 매열소로 먼저 소개해드렸는데요. 이 외에도 다양한 부분이 개선될 예정이다. 패치 노트에 더 많은 내용이 올라온다 라는 걸 말을 해주는 거겠죠. 다음 이벤트 엠포유 아일랜드 그 상점 나옵니다. 예, 이벤트 상점 나와요 이거. 엠포유 드림 패스, 패스도 뭐 나오나 보네. 레이디 블레어는 이제 자석 펫이나 코디템 이런 것들을 부캐릭으로 옮길 수 있는 거고요. 보통 본 캐릭을 바꾸시는 분들이 이 이벤트 기간에 좀 많이 해요. 기존에 본캐가 뭐 끼고 있던 거를 새롭게 키울 그 캐릭으로 이제 옮기는 이런 식. 그 다음에 모두의 버닝. 하나의 캐릭터만 성장을 시켜도 두 개의 캐릭터가 함께 성장하는 모두의 버닝. 하나를 하면은 나머지 두 개가 동시에 성장을 한다 뭐 이런 느낌인데, 어, 근데 뭔 성장 포인트 뭐 이런 게 있다고 하니까 이건 처음 나오는 거라서 좀 나와봐야 알 것 같은데, 아, 밑으로 내려보겠습니다. 업데이트 후에 진행되는 이벤트 스케줄. 네, 아란 은월의 리마 관련된 이벤트들과 엠포유 관련한 이벤트, 레이디 블레어, 버닝 패스, 버닝 이벤트, 그 다음에 리더의, 리더 용사의 미션 이벤트? 뭐 이벤트도 따로 있나 보네요. 그리고 오월 삼일에 오월에 특별한 시간이라고 이렇게 써 있는데 이건 뭘까? 이런 부분들은 좀 공지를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. 처음 나오는 것들이 생각보다 좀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.